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부산아이파크 vs 부천에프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부산 패싱과 이동수는 전개 과정에서 공간을 열어주는 역할에 치중돼 있고 직접적인 공격 전개는 크게 제한되고 있다. 최근 화성과의 맞대결에서도 상대 압박에 쉽게 밀리며 허무하게 실점했고 전체적으로 전술 완성도가 무너진 모습이다. 세컨볼 경합과 역습 수비 대응도 미흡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으며 중원 압박에 취약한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부천 최근 경기에서는 티아깅요와 박창준을 윙백으로 기용하면서 실질적으로는 다섯 명의 공격수를 운영하는 변칙 전술이 빛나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 무려 오 득점을 올린 것은 이와 같은 과감한 전술 전환과 전방 자원 간의 완성도 높은 연계가 핵심이다. 특히 상대 밀집 수비를 흔드는 좌우 전환 플레이와 중거리 슈팅 시도도 늘어나고 있어 다채로운 공격 루트가 형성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부천에프씨 승 부산은 단조로운 공격 패턴에 대한 노출과 수비 집중력 저하라는 구조적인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반면 부천은 다양한 공격 조합과 전방 변칙 활용으로 전술적 주도권을 쥐고 있으며 현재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 외국인 공격수들의 연계 완성도와 윙백을 활용한 전진 타이밍이 완벽하게 살아나고 있는 시점이다. 이 경기 천안시청 vs 경남에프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천안 이광진은 중원에서 전개와 수비 커버 모두를 책임지는 중심 자원으로 전환 시점에서의 밸런스 조율 능력이 뛰어나다. 무엇보다 김태환 감독은 상무에서의 풍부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경기 운영과 상황 판단, 전술 전개에 있어 일관성과 명확성이 있다. 라인 밸런스와 압박 타이밍 모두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공격과 수비 사이의 거리 조절도 안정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경남 해나는 투입된 이후 드리블 돌파는 인상적이지만 마무리에서의 선택이 아쉽고 일관된 흐름을 만들지는 못하고 있다. 외국인 자원 보강으로 기대감을 키우고는 있지만 이을용 감독의 전략 구성 능력과 실전 대응은 그 기대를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 경기 내내 불안한 전술적 밸런스와 느슨한 수비 간격은 상대에게 충분한 공간을 허용하며 후반 집중력 저하도 반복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천안시청 승 김태환 감독의 경험치는 전반적인 경기 설계에 깊이를 더하고 있으며 후반 흐름 제어 능력도 돋보인다. 반면 경남은 보강된 외국인 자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으며 전술 완성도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 경기는 천안이 탄탄한 조직력과 흐름 제어로 승기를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삼 경기 충북청주 vs 김포에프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충북청주 김영환은 이선과 삼선을 연결해주는 허리라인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나 빠른 압박에 노출될 경우 볼 배급이 끊기는 장면이 잦다. 수비 시에는 쓰리백 사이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전환 속도에 비해 압박 회복력이 다소 느린 단점을 안고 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증가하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구조적 문제점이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김포 디자우마는 미드필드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루이스와 박동진 사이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김포의 가장 큰 강점은 전방 압박에서의 강도이며 상대 수비 라인을 끌어내 공격 기회를 빠르게 창출하는 전략이 특징이다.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공격 템포가 더 빨라지는 체력 구조를 기반으로 역전 흐름이나 후반 압도 시나리오도 자주 등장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김포에프씨 승 충북 청주는 체력과 압박 회복 구조에서 명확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으며 수비 전환 속도도 눈에 띄게 떨어지고 있다. 반면 김포는 압박과 활동량, 마무리 결정력까지 경기 내내 일정한 템포를 유지하고 있는 팀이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위협적인 루이스의 결정력이 경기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결정적 무기로 작용할 수 있다. 사 경기 충남아산 vs 화성에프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충남아산 손준호는 후방 빌드업과 중원 압박에서 핵심 역할을 맡고 있으며 볼 배급과 커버 능력 모두 우수한 밸런서다. 무엇보다 아산은 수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중원 전술을 활용하고 있어 경기 주도권을 쥐는데 강점을 가진다. 최근 들어 중원 라인에서의 압박 강도와 전방 연계가 점점 정교해지며 경기 전체 흐름 장악도가 높아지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화성 최준혁은 미드필드에서 활동량은 많은 편이나 수적 열세로 인해 중원 장악력에서 밀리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중앙 이 미드필더 구조는 아산의 삼 미드필더에 비해 구조적으로 불리하며 볼 점유 상황에서 압박에 쉽게 흔들리는 모습이다. 특히 측면 수비와 중앙 연계 간의 간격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 전환 상황에서 공간을 쉽게 내주는 것이 약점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충남아산 승 중원에서의 밀도 차이가 경기 전체의 주도권으로 연결되며 상대를 압박하는 구조가 명확하다. 반면 화성은 여전히 단순한 전개 구조와 중원 전환 불안정으로 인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조직력이 쉽게 흔들리고 있다. 이 경기는 충남아산이 전술과 흐름 모두를 장악할 수 있는 기회이자 리그 재도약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 오 경기 김천상무 vs 제주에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김천상무 이동경은 중원에서 볼 간수와 탈압박을 안정적으로 수행하며 페널티박스 근처에서의 킥 정확도 도 뛰어난 자원이다. 다만 김천은 오는 가을 전역 예정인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어 현재 시점에서는 전력 운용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
말년 병장 자원들을 무리하게 기용할 경우 본인들의 소속팀 복귀 일정에 지장이 갈 수 있어 심리적으로도 풀컨디션 경기를 기대하긴 어렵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제주 이창민은 중거리 슈팅과 방향 전환 능력이 뛰어나며 중원에서 공간을 제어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하지만 최근 휴가철 비행 스케줄 문제로 인해 제주 선수단은 육지 이동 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특히 김천 종합운동장은 교통 접근성이 좋지 않은 구장이며 장거리 육로 이동으로 인해 컨디션 조율이 쉽지 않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김천은 전력 운용의 현실적 한계와 소속팀 복귀를 앞둔 선수들의 심리적 부담이 겹쳐있다. 제주는 이동거리와 무더위, 일정 조율의 문제로 인해 초반부터 템포가 무거운 흐름이 예상된다. 이 경기는 양팀 모두 백 퍼센트를 발휘할 수 없는 조건이 맞물리며 결국 팽팽한 균형 속 무승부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 육 경기 수원에프씨 vs 에프씨 안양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수원 수원에프씨는 포백을 기반으로 좌우 윙백을 측면 깊숙이 침투시키는 공격 패턴이 강점이며 이런 구조는 쓰리백을 운영하는 팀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특히 홈에서의 높은 활동량과 속도감 있는 전개가 반복되면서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는 장면이 많다. 무더운 여름 일정 속에서도 스쿼드 회전력이 안정적이며 템포 유지가 가능한 팀 컬러를 유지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안양 안양은 쓰리백 전술을 기반으로 중앙 숫자 싸움에서는 밀리지 않지만 측면 공간에서의 대응이 느리고 불안한 장면이 반복된다. 특히 수비 전환이 늦어지는 장면에서 뒷공간을 노출하는 경우가 많아 측면 강한 팀을 상대할 때 고전하는 흐름이 자주 나온다. 더운 날씨와 맞물려 후반 체력 저하가 수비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고 있으며 경기 막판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경향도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수원에프씨 승. 수원에프씨는 구조적 전술 상성이 명확한 경기에서 확실히 강점을 보여주는 팀이다. 특히 최근 득점 감각이 올라온 윌리안이 전방에서 판을 흔드는 중심 역할을 해낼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전술과 흐름 그리고 결정력까지 수원에프씨가 주도할 수 있는 그림으로 흘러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